네, 우리 아버지에게로 마음을 돌이키라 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이제 이번 주간 또 특별 새벽 기도를 또 갖겠습니다. 어, 이 아버지의 마음으로 돌이키라, 이것이 이제 주제인데요. 어, 우리 옆에 계신 분들에게 우리 한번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 당신을 정말 사랑하십니다, 이렇게 한번 인사하시겠습니다. 네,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당신을 정말로 사랑하십니다. 네, 이스라엘 백성들, 특별히 우리 역사의 지금 가장 구약의 마지막 장면 아닙니까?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던지는 질문이 뭔가 하면 이 절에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나는 너희를 아버지로서 정말 사랑한다 라고 말씀하시자 하나님께서, 주께서 어떻게 무엇, 무엇으로 우리를 사랑하시는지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까? 그 얘기는 사랑에 대한 그 강한 의심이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있었습니다. 그 이유가 여러 가지인데 어, 이 지금 말라기서가 기록되고 있는 때에는요, 그 성전이 이미 완공이 됐습니다. 어, 그래서 이 스룹바벨과 여호수아로 해서 어, 이제 돌아와서, 그리고는 어, 이 고레스 때 이제 페르시아로 해서 이제 돌아와서 그곳에 성전을 짓습니다. 하나님께서 회복해 주실 어, 그런 이제 모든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그래서 그 먼 곳에서 이제 자신들의 터전을 다 놓고 이제 어, 다시 이 어, 땅으로, 팔레스타인 땅, 가나안 땅, 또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실 땅으로 왔습니다. 와서 성전을 지어내면 모든 것이 회복될 줄 알았는데 성전을 짓고 살지만 그러나 뭔가 딱히 회복되는 게 별로 없는 거예요. 뭔가 신앙생활을 시작하면, 그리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내가 이루어내기만 하면 뭔가 결단해서 어, 하나님 보시기에 그 어, 일에 순종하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또 약속을 성취시켜 주실 줄 알았는데, 그런 삶을 살아도 계속해서 안으로는 어, 이 고위 관직에 있는 사람들, 귀족들, 상류층들, 이런 사람들이 가난한 사람들의 고열을 빨아먹고, 가난한 사람들은 계속해서 어려움을 겪으면서, 그러면서 또 바깥으로는 외적들이 쳐들어오는데 어, 이제 곧 나라 같지도 않은 나라가 세워졌으니까요, 얼마나 어, 많은 어려움들을 겪겠어요. 그래서 그 어려움들을 겪고 있는 그런 중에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 이 상황이 오래 지속되다 보니까 부패가 점점 심각해졌습니다. 그래서 어, 이 느헤미야가 돌아와서 이 성벽을 다시 재건해주고, 그리고 또 어, 외적을 조금 물려치, 물리쳐 주, 주면서 또 느헤미야와 또 에스라 같은 어, 이런 사역자들이 어, 이방인과의 결혼을 깨끗하게 하고, 또 그러면서 이방인과 이 혼인했던 것, 어, 사람들을 다 돌려보내는 그런 정책을 피는데, 그런데 이것도 시간이 지나니까요, 아예 이혼이 점점 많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 우리 하나님께서 또 이 장 같은 데 보면은 이 장 십육 절에 나는 이혼하는 것과 어, 옷으로 학대를 가리는 자를 미워하노라. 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어, 이방인과의 결혼을 미워한다고 그랬는데, 이제는 아예 어, 같은 민족끼리 또 살면서도 어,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일들이 점점 네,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네, 그리고 실제로 또 이 외적의 그런 어, 이 적대감이 네, 극에 달해서 저 밑에 아라비아에서도 어, 이 쳐들어오고요. 그리고 또 에돔, 오늘 본문에도 에돔이 나오는데 암몬, 네, 블레셋에서 남은 사람들, 뭐 이런 사람들이 또 이, 어, 지금 돌아와서 조금 어떻게 좀 살아보려고 한 애쓰는 이 사람들에게 공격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어, 이, 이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와서 신앙생활만 하면, 또 학개스가랴의 말처럼 이 성전만 건축하면 뭔가 새로운 세상, 하나님의 놀라운 또 다윗과 솔로몬의 그 영광의 나라를 회복하는 세상, 뭔가 화려한 날이 올 줄 알았는데 전보다 더 힘든 겁니다. 전보다 더 이제 그 모든 어, 것들을 스스로 꾸려가야 하고 어, 먹고 살기도 힘들어지고 정치적으로나 뭐 또 이런 외교적으로도 너무나 힘든 그런 상황에 지금 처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어떤 사랑을 의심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어, 그래서 이 말라기에서는요, 결국 이 모든 문제의 근원은 아버지의 사랑을 잃어버렸을 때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잃어버리고 나니까 결국은 어떤 문제가 생깁니까? 어, 하나님의, 하나님을 멸시하는 제사장들이 일어나고요. 또 그리고 하나님이 아버지이지만 아버지를 공경하는 마음이 사라지고요. 또 하나님이 주인이지만 어, 육 절에 있는 말씀처럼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일이 이제 사라집니다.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면 하나님을 공경하게 되고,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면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되는데, 하나님을 오히려 멸시하고요, 하나님을 오히려 또 더 심하게 경멸히 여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칠 절에도 보면 마지못해 하나님의 계심을 부인할 수는 없으니까 마지못해 신앙생활은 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을 정말 존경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외하고 두려워하고 귀히 여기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냥 어쩔 수 없어서, 정말 안 할 수 없어서 그렇게 사랑을 하는 겁니다. 그렇게 예배를 드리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이런 너희들을 받아줄 수 있겠느냐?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지 못하고 하는 신앙생활, 그래서 형식적으로 치우치고 그 모든 것들 중에 가장 먼저 하나님을 생각해야 되는데 가장 마지막에, 그러니까 좋은 거는 다 필요한데 팔고 쓰고 사용하고 남은 찌꺼기들, 찌꺼기들 하나님 받으시려면 받으시고 안 받으셔도 뭐 괜찮은데 그래도 하나님은 계시니까 그래도 제사는 드립니다. 이러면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정말 나를 사랑한다는 확신이 없는데 그렇게 열심히 신앙생활하는 것을 뭐 좋아할 리가 당연히 없겠죠. 오늘 우리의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는 것, 이것이 모든 문제의 회복입니다. 결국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궁극적인 이유도 이 아버지의 사랑을 깨닫게 하기 위함인 것이죠. 하나님의 사랑을 회복하게 해서, 그래서 이제는 정말 그 아버지에게로 마음을 돌이키는 것이라고 한다면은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도록, 하나님의 사랑 앞에 나오도록, 하나님의 사랑에 감격하도록 그렇게 그것을 원한다는 겁니다. 저는 이제 뭐 몇 번 말씀을 드리긴 했습니다만, 제가 이 사춘기를 겪으면서 큰 사고를 당해서 전치 삼 주에 병원에 누워있을 때 그때 저희 아버님이 우유 배달을 하셨는데 매일 아침 우유를 정말 어, 제 그 머릿맡에 두고 가, 눈 뜨면 우유가 있고 눈 뜨면 우유가 있고 그런 거예요. 그전에는 뭐 나를 뭘 사랑, 부모님이 뭐 날 사랑하시긴 뭘 사랑해, 어쩌다 그냥 이렇게 세상에 온 거지, 그냥 안 키워줄 수 없으니까 그냥 키워주시는 거지, 이런 생각을 하다가 어, 뭔가 마음의 변화가 생기는 거예요. 어, 정말 나를 사랑하시나? 그런 생각, 아, 정말 나의 사랑, 나를 사랑하시는 게 점점 느껴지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 삼 주 동안에 병원에 있은 뒤에 그리고 어, 부모님을, 특히 아버지를 기쁘시게 할 게 뭔가 공부를 했더니 아, 그 공부를 하는 거를 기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 공부를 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아야 우리의 삶이 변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 회복돼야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이 회복되기 시작하는 겁니다. 모든 게 바뀌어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내가 어떻게 사랑했는지를 말해주겠다 그러시면서 우리 일 장의 내용에 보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사랑하셨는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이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노라 하나 너희는 이르기를 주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나이까 하는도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에서는 야곱의 형이 아니냐. 그러나 내가 야곱을 사랑하였고. 네, 첫 번째 증거, 사랑의 첫 번째 증거는요, 형이 아니라 네, 야곱을 사랑하셨다는 겁니다. 야곱이 누굽니까? 야곱이 지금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조상이죠. 어, 자연적으로 말하면, 그리고 원칙적으로 말하면은 에서 형 에서가 그 야곱의 아버지, 아버지인 그 이삭의 사랑을 받던 자입니다. 그러니까 이삭의 사랑을 받던 자이면서 장자예요. 그래서 당연히 어, 이 에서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또 그 이삭의 그런 장자로서의 권리를 누리고, 그러면서 그 어떤 뭔가 큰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민족이 돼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이 모든 원칙을 깨고 야곱을 택해서 야곱을 사랑하시고 야곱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민족을 하나님이 만드시고자 하시는 그 놀라운 민족을 이루시고 만드셨다는 그 이야기를 하고 계신 겁니다. 그러니까 그 원래 지금 너희들이 있기, 있게 된 그 조상의 근원으로 가서 보면은 그 조상, 최초의 조상이었던 야곱을 내가 택했고 사랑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사랑은 지금 변함없이 너희들에게도 동일하게 계속 이어져 내려오는 것이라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어, 이 야곱을 편애하는, 그래서 하나님이 야곱만 사랑하기로 결정하는 그 선택을 했기 때문에 너희가 어, 이 사랑을 확인해야 된다. 그 사랑을 잘 생각해 보면 그 하나님이 내가 너희를 사랑한다는 것을 부정할 수 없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를 하나님께서 사랑하신다는 것을 어떻게 할까요? 바로 우리로, 우리로 하여금 우리만 택하신 겁니다. 이 세상에 그 엄청난 많은 사람들 중에 우리를 택해서 우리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 놀라운 은혜를 주셨다는 것. 이것이 얼마나, 왜 우리만 사랑하셨을까? 우리를 택하셨을까? 우리를 다른 누구도 아니고 왜 날, 나일까를 생각해 본다면 하나님은 나를 반드시 사랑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야곱이 뭔가 잘나서입니까? 그 잘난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야곱은 너무나 약하고 부족한 게 많은 마마보이 같은 그런 어, 야곱이었지만, 그리고 형을 속이고 그리고 형의 장자권도 뺏, 뺏으려고 했던 그런 교활한 자, 그래서 이름도 야곱이잖아요. 발 뒤꿈치를 잡고 나온 자. 뭔가 시기심도 많고 뭔가 정말 어, 야망도 많고 어, 하나님이 보실 때 딱히 어, 선택해야 될 근거는 없음에도 하나님께서 어, 이 야곱을 어, 택하셨다는 것입니다. 네, 두 번째 증거는 어, 바로 그 에돔에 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에돔에 관한 이야기가 삼 절, 사 절에 나오는데 우리 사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에돔은 말하기를 우리가 무너뜨림을 당하였으나 황폐된 곳을 다시 쌓으리라 하거니와 나 만군의 여호와는 이르노라. 그들은 쌓을지라도 나는 헐리라. 사람들이 그들을 일컬어 악한 지역이라 할 것이요 여호와의 영원한 진노를 받은 백성이라 할 것이며. 네, 그래서 이 에돔, 이 에돔은 그 같은 형제의 그런 에서의 후손으로 어 이제 어 나라가 됐는데요. 그런데 하나님이 사랑하는 바로 이 야곱의 후손인 이스라엘 백성들을 끊임없이 괴롭혔습니다. 어 그래서 그 괴롭힌 이 에돔을 하나님께서 어 완전히 헐어버리시겠다라고 하셨고, 그리고 완전히 어 헐어버리셨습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왜냐하면 야곱을 괴롭히니까 우리 새끼를 <laughs> 괴롭히는 바로 그 어, 적들을 하나님의 적으로 간주하고, 그래서 어, 바로 우리를 괴롭히는 그 모든 대적을 하나님이 어, 이 대적하셔서 결국은 멸망을 시키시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적은 누구의 적이 될까요? 하나님의 적이 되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의 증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 이 시편 백사십칠 편에는 이 에돔에 대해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칠 절에 여호와여 예루살렘이 멸망하던 날을 기억하시고 에돔 자손을 치소서. 그들의 말이 헐어버리라 헐어버리라 그 기초까지 헐어버리라 하였나이다. 네, 이렇게 이제 에돔이 그 형제 이스라엘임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음, 이스라엘의 멸망을 바랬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오바댜 일 장 십 절에도 내가 내 형제 야곱에게 행한 포악으로 말미암아 부끄러움을 당하고 영원히 멸절되리라 라고 오바댜 선지자를 통해서도 곳곳에서 말씀하시지만 또 말씀을 하세요. 그래서 하나님이 사랑하는 우리를 학대하는 그 누군가 반드시 우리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고 또 되갚아 주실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시기 때문에 그래요. 나에게 어, 해를 가하고 나를 힘들게 하고 또 나에게 정말 어, 부당한 어떤 일들을 당하게 하는 그 어떤 힘들에 대해서 우리 하나님께서 결코 내버려 두지 않고 이 에돔처럼 어, 반드시 헐어버리시겠다 이렇게 약속하시고 실제로 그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보면 내가 너희를 사랑한다는 것을 확실히 알 수 있지 않느냐. 내가 너희를 괴롭히는 그 에돔 내가 확실히 멸망시키겠다고 했는데 확실히 멸망됐잖아. 그렇게 말씀을 하고 계신 것이죠. 네, 세 번째 증거는 우리 오 절인데요. 오 절을 한번 같이 읽습니다. 너희는 눈으로 보고 이르기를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 지역 밖에서도 크시다 하리라. 여기서 어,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 지역 밖을 빼셔도 빼시면 조금 더 좋습니다. 이스라엘 지역에서 크시다 하리라. 그래서 세 번째 증거가 뭐냐면요, 어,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향해서 너희 자신을 보면 이미 여러 차례 멸망을 경험할 그런 민족이었다는 겁니다. 분명히 다 역사적으로 바벨론으로 끌려가고 그 전에 앗수르에게도 망할 수도 있었고 블레셋에 의해서도 망할 수도 있었고 그 전에 야곱이 에서를 만날 때 그 완전 무장하고, 원래 그때 완전 무장하고 와서 에서를 다 진멸하려고 했거든요. 그런데 그 야곱이 하나님과 씨름하며 그렇게 기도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에서의 마음을 돌이켜 주셨어요. 그래서 살아났습니다. 그러니까 그 처음부터 지금 이 순간까지 곰곰이 생각해 보면 전부 멸망할 뻔했는데 회복되고 멸망할 뻔했는데 회복됐는데 그 지금 모습을 보면 어떤 나라와 민족 중에 그렇게 나라를 완전 잃어버리고 흩어졌다가 이렇게 나라를 회복하고 돌아온 나라 민족이 있느냐라는 겁니다. 그걸 너희가 생각해 본다면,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처럼 지금 성전이 재건됐고 그리고 뭔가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시는데 이제 곧 구원의 때, 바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 유 말라기를 한 장 넘어가면 예수님이 나오시잖아요. 그러니까 그때가 오는데 그때를 기다리지 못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느냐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사랑을 회복할 수 있을까요? 바로 이 야곱이 하나님의 사랑을 회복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바로 그때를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호세아서 십일 장 삼 절에 보면 어 이제 그 이하에 이렇게 나옵니다. 야곱은 모태에서 그의 형의 발 뒤꿈치를 잡았고 또 힘으로는 하나님과 겨루되 천사와 겨루어 이기며 이기고 울며 그에게 간구하였으며 하나님은 베델에서 그를 만나셨고 거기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셨나니 여호와는 만군의 하나님이시라. 여호와는 그를 기억하게 하는 이름이니라. 그런즉 너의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인애와 정의를 지키며 항상 너의 하나님을 바랄지니라. 아, 바로 이 조상 야곱이 보여줬던 것처럼 하나님 앞에 울며 그리고 그에게 간구하는, 그래서 환도뼈가 부러지는 것 같은 그런, 그런 기도의 자리를 지킬 때, 그때 진정 하나님의 사랑을 완벽하게 깨닫고 그 기도 가운데 하나님을 만날 때, 그때 하나님의 사랑이 정말 그 안에 깊이 자리 잡고, 그리고는 그 약속을 믿고 그 약속을 기다리고 약속의 성취를 맛보게 될 거라는 그 약속을 지금 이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아침 정말 무엇보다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는 복된 아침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정말 하나님의 사랑이 나, 내가 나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였다면은 이제 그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한번 회복하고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나의 모든 삶의 문제들을 넉넉히 이기고도 남는 그 사랑, 사랑만이 나의 모든 고난과 역경도 이겨낼 수 있는 강한 힘이요, 그 사랑만이 나의 모든 근원이 되며 그 사랑만이 나를 회복시킬 수 있다는 그 사실, 그것, 그 한 가지를 붙잡고 오늘 이 아침에 기도하는 아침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정말 하나님, 오늘 이 아침에 나로 하여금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깨닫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당한 환, 환난과 또 처한 처지들을 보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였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끊임없이 우리 하나님께서 선택하셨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적들을 대적하셨고, 더 나아가서 우리에게는 더디다 할지라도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계속, 계속해서 성취되고 우리 하나님의 돌보심이 확실하다고 하는 증거를 보여주신 그 증거들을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다시 한번 확인하며 내 삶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 내 삶 가운데 정말 사랑을 보여주심에 그 사랑에 눈 감고 있는 우리의 눈을 열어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하시고 이 시간 우리에게 성령 주셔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또 이 나라 이 민족을 사랑하신 그 놀라운 은혜를 깨닫고 정말 이같이 복받은 민족이 또 어디 있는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할 때 말하는 그 고백처럼 우리가 또 역시 이렇게 복받은 민족이 세상에 또 어디 있는가 고백하며 마지막 세기 정말 하나님의 놀라운 부흥의 세기를 열어가는 이 나라 이 민족이 되도록 우리 함께 주님 부르고 기도하며 우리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해 주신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오 하나님, 우리는 너무나 연약하여 하나님 조그마한 어려움만 닥쳐도 하나님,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고 하나님 정말 이 같은 환난과 어려움 속에 왜 우리를 두셨느냐고 하나님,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지 않는다고, 오히려 하나님은 나쁜 하나님이라고 하나님을 생각할 때가 많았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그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온전히 우리가 변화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정말 놀라운 하나님 정말 능력들로 하나님 정말 무장하고 하나님 정말 이 시대에 당면한 모든 상황 속에 하나님 능히 이기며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는 하나님 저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라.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하나님 아버지, 정말 우리를 사랑하신 그 확실한 증거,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고 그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신 그 놀라운 은혜를 다시 한번 생각하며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사랑한 그 사랑을 하나님 회복하는 이 연말이 되기를 원하고 하나님 그 사랑을 회복하는 아버지 특별 새벽 기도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그 사랑을 우리 민족 가운데 부어주신 하나님 그 어떠한 아버지 하나님 근거도 없고 하나님 받아야 할 그 이유도 없지만 우리를 사랑하셨던 하나님 그 놀라운 사랑이 하나님 정말 감격하게 하시고 감사하는 이 민족 되게 하시고 넉넉히 이기는 하나님 이 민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어려운 시국 가운데 정말 하나님 우리에게 부어진 놀라운 사랑을 다시 한번 회복하는 이 나라의 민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경제적으로 하나님 정말 윤택하고 하나님 세계에 하나님 정말 많은 아버지 놀라운 경제적 부흥을 이루었지만 그러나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에서 떠나게 되는 하나님 이유가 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남북간의 통일을 이루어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의 세계를 이루어가는 복된 이 나라의 민족 되도록 주님 주장하여 주시옵소서.